세 자연수 ABC에 대하여 ABC 더하기 AB 더하기 BC 더하기 CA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29 일 때 A 곱하기 B 곱하기 C 값을 구해야 했는데, 자, 이거는 조금 변형을 하려면은 요거 ABC 많이 본 것 같죠? 어디서? AB 더하기 BC 더하기 CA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 양변에다가 1을 더하게 되면은 30이 되죠. 자, 이게 뭡니까? 이거는 A 플러스 1, B 플러스 1, C 플러스 1을 전개한 거잖아. 됐죠? 이것이 30이다 이거죠. 그런데 지금 자연수잖아요, ABC가. 그럼 이것도 자연수 곱, 자, 나타내 볼게요. 이거는 30은 그러면 2, 5, 6, 30, 2 곱하기 3 곱하기 5죠. 됐죠? 그럼 우리 이렇게 나타내자 이거지. 순서를 해놓자. 이렇게. C가 제일 크다 하면은, 그럼 C 플러스 1이 5가 되고, B 플러스 1이 3이 되고, A 플러스 1이 2가 된다 이러면 되죠. 그럼 C는 4고, B는 2고, 얘는 1 되잖아. 됐죠? 그럼 A 곱하기 B 곱하기 C 4 곱하기 2 곱하기 1은 뭐 4, 2, 8. 8이 됩니다.